천마산 예습 중. 설명 좀 해주세요, 천마산.
천마산 정상은 팔백십이 미터고요. 일단 수락산보다 더 빡셀 예정입니다.
출발! 야, 나 뛰어, 뛰어, 뛰어. 이거 종원이 거 아니야?
이거 빼고.
그러니까. 이거, 이거 가방 누구 거야? 나종원 거야?
아니, 엄마.
어, 어, 어머니. 어머니! 이거 내 이어폰인데?
어.
이별 뒤면은 꼭 들어야 돼.
괜찮은데? 언니나의 노래는 진짜 헤어지고 나서 듣기 딱 좋아.
안 헤어졌는데?
짜증나.
야, 성시경일 수 있지, 이 목소리가.
야, 이게 어떻게 성시경이야. 누가 봐도 여자의 목소리잖아.
가만히 기대 주었어. 나는 있잖아. 정말 빈틈없이 행복. 성공 성공.
자, 짧게 짧게라도 노래를 많이 오늘.
콘서트 같아요. 야, 나 콘서트 예행연.
아니, 비 온다니까?
아니, 이거 비 아니야.
그럼 뭔데?
이거 미스트.
미스트 갑자기 왜 나와? 왜? 와! 너무.
알았어. 오, 밝아, 밝아.
응. 안 하지? 지금 이 시간에 많아야 되는데, 사람이? 약간 뒤질 수도 있겠다.
오늘을 보자, 보자, 보자.
생각이 들어.
살아서 돌아오자, 돌아오자, 돌아오자.
아, 진짜 죽을 수도 있겠다.
어, 귀신 같네.
국립공원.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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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맞는 건가? 아니 근데 여기서 그게 있었거든? 그 아스팔트 길이.
그러니까 우리가 갈 코스를 공부를 해왔어야 돼.
아, 주사 안 가요, 더 가요,
아,
엄마. 엄마가 그럴 걸.
엄마 저녁밥?
아니, 엄마 말 들을 걸.
네. 누가 잘 잡았었나? 진영이.
우리 많이 무서웠잖아? 근데 사람들 만나서 괜찮아졌고.
아, 시원해. 아, 진짜
그래, 이제 얼른 벗어.
야, 너 태극마크 달아야겠다. 야, 만들어줄게.
야, 만들어줘.
야, 대장 마크 만들어줄게.
고마워. 오늘도 없을 것 같으니까. 비가 계속 와. 미친 것 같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얘들아, 화이팅 할 수 있어. 아저씨 얼마나 남았어요?
반 더 왔어.
반? 네.
나 뭐가 문제가 있는 것 같아.
나도. 에?
할 수 있어? 내 몸이 이상해.
출발? 어, 진짜.
나 사실 올라가고 내려가가 문제가 아니야. 난 그냥 못 가겠어.
내려가는 거? 내려가는 거 내가 업고 갈게. 여기가 이제 백오십 계단? 어. 여기가 임꺽정 바위? 저 아저씨랑도 같이 찍으면 안 돼요?
조금만 천천히 여기 저로 보면은 저 보면 일로 보면은
저 집 못 가요. 나 여기서 그냥 살게. 너네 내려가.
안 돼. 아, 걔 연 먹으세요, 진짜로.
야, 좋지 않냐? 이거 봐봐. 이게, 이게 다, 이게 다 운의 운.
아니, 뭐가, 뭐가 보여?
얘들아, 나 머리 감았나 봐.
눈물이야, 눈물. 우리가 새벽 세 시부터 한 걸 생각해.
얘들아, 나 헬기 좀 보내줘. <laughs> 너네가 내려와.
근데 뿌듯하지 않니? 등산 성공.
어디가 붙었다는데? 아니, 소금에 벌어가면 더러면 돼. 어느 정도 먹어야 돼, 대신.
우리 라면 제조하는 거 찍어줘?
네.
야, 너 것도 줘. 너 거지.
응.
야, 근데 춥다. 힘들어서 쉬고 싶은 게 아니라 그냥 죽고 싶었어. <laughs> 누가 날 밀었으면 차라리 여기서.
왜 저래요, 진짜.
아. 진짜 개웃기다, 너. 아니, 나 진짜 아까 약간 숨이 안 쉬어서 여기까지 올랐거든?
해야지.
근데 아저씨가 계속 안 죽는다고 가라는 거야. 눈물이 나는 거야.
소감 한번 말해봐.
어, 저는 별로 안 힘들어요.
언니는요? <laughs> 소감 한번 말해주세요.
아, 난 그냥 토하고 싶어서 토하게 해주세요.
근데 저도 안 힘들었는데요.
네.
두 번은 안 올래요. 그치, 우리는
누가 보일 줄 알았어.
에?
진짜 오늘 빼고 다른 날 왔어도
<laughs> 죄송한데 지금 셀카 모드였거든요.
아, 나 진짜. 아, 저는
너 찍는 게 아니라 셀카 모드였는데.
나 해달라고.
왠지 알아? 귤 먹어야 돼. 너무 무거워. 귤을 왜 이렇게 많이 가졌어?
우와. 우와. 야, 뿌셔뿌셔 먹어?
야, 그럼 그거 나 주고 네가 내 거 먹어라. 네 과자 좋아하면.
야, 너 거 진짜 절대 안 돼.
튀김도 진짜 개맛없을 것 같아.
음.
국물 한번 먹을게요.
아! 진짜 개맛있어. 진짜? 미쳤어. 아, 야, 냄새 미쳤어. 진짜? 진짜 그만이 먹어.
개맛있지, 개맛있지, 개맛있지.
쓰레기 봉투 어디다 놨어? 진영아? 진영아, 쓰레기 봉투 여기 걸어봐. 약간 과자.
약과? 약과네, 약과.
약간만 과자. 야, 약간 과자. 익었다고 얘들아.
아니, 그렇게 친절하지 않아도 돼요. 줄까지 까고.
아, 내, 나, 나 먹을 건데. 나 먹으려고 까는 건데.
나 등산이 체질인 것 같아.
너 좀 잘한 것 같은데.
진짜 맛있어.
우와!
오, 오, 감사합니다.
산사? 고구마?
진짜 산삼 아니야?
확 주물러.
그때도 그러면 나 진짜 등산 포기하려고.
은인이 준 고구마.
내가 인정할 수가 없어. 지금 너무 내 화가 나.
어, 손가락 개더러워.
어, 감사합니다. 다섯 개 지금. 수원이 지금 힘이 없어가지고. 감사합니다.
어, 너 손 봐봐. 근데 원래
나는 설악산 갈 거야. 학교 부회장 임명한다.
야호. 내려가자. 가.
이거 만든 거지.
해뜬 지 오래야.
고르고 이랬어야 되는데 올라오는 길이 기억이 안 나. 안 보였어.
은하 쉬는 거지?
임꺽정 같아. 나와. 잘했어.
가자.
가자.
케이블카가 만들어지면 좋겠네요, 여기.
근데 방금 뭔가 딱 나갔어. 일어서봐.
더.
아, 근데 아파. 지금 이 길 내려가는 것도 아파.
아, 그래? 지그재그. 예, 그 들어 말. 내비도?
어디서 오셨어요?
서울이요?
대태. 이거를 올라가기 전에 했어야 됐는데.
천마산, 천마산, 아자아자, 화이팅!
브이로그는 놓치지 않아.
나도 그냥 이거 먹으러 이거.
가자. 집으로.